종합미용면허증 취득을 이제 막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정보가 많아서 혼란스러워하고 계실 거예요. 누구는 팔십 학점 채우면 된다, 아니다, 사십오 학점 채워야 한다 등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실 텐데요. 제가 종합미용면허증의 기초적인 발급 조건과 준비 과정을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 하나만 보시고 나는 어떤 과정을 준비해야 하는지 확인 후 준비해보세요. 먼저 종합미용면허증의 발급 조건을 말씀드릴게요. 종합미용면허증 발급 방법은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미용고등학교를 졸업하거나 대학교 미용학과를 졸업하거나 고등기술학교에서 미용 분야를 일 년 이상 이수했거나 미용 자격증 네 개를 모두 취득하거나 이 네 가지 중 하나만 자격을 갖추면 발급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팔십 퍼센트의 분들은 자격증 네 개나 취득하긴 어렵고 대학교에 다시 입학하기도 난감한 상황이죠. 이분들은 온라인으로 수강이 가능한 학점은행제를 활용하게 됩니다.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미용학 학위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이 학위를 받고 관련 서류와 함께 시군구청에 제출하시면 종합미용면허증 발급이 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 학위는 대학교 졸업장과 동등한 학력을 띠고 있기에 미용 관련 학과를 졸업한 걸로 인정이 되거든요. 관련 서류는 다음과 같으니 참고해주세요. 건강진단서는 보건소에서 건강검진을 받고 발급을 받아야 하니 참고해주세요. 미용학 학위를 취득할 때 가장 먼저 아셔야 하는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대학교를 다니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몇 학점을 채워야 졸업이 가능하다는 조건이 붙죠. 학점은행제도 학위를 받는 과정이라서 동일합니다. 팔십 학점을 채워야 학위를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팔십 학점을 채우는 것도 기준이 있습니다. 학점은 전공, 교양, 일반 학점 이렇게 세 개로 종류가 나누어지는데요. 전공은 사십오, 교양은 십오 학점을 채워주셔야 합니다. 방금 전 학점은행제가 온라인으로 수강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온라인 수업은 교육원에서 들을 수 있지만 교육원 선택 하나로 기간이 두 배나 길어질 위험이 있어요. 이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부에 다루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온라인 수업은 과목당 삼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팔십 학점을 채우기까지 스물일곱 과목을 들어주셔야 하죠. 이 년 정도의 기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취득기간을 단축시키고 싶으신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미용학위 취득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도 이 방법을 잘 숙지하셔서 쉽고 빠르게 면허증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겹학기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학점은행제는 대학교처럼 일 학기, 이 학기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십일월 말부터 오월 초에 수업을 시작하면 일 학기, 오월 말부터 십일월 초에 시작하면 이 학기에 해당이 돼요. 한 학기에 수업이 사 개월 과정이니 오월 초에 일 학기 수업을 듣고 오월 말에 이 학기 수업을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 개월 만에 두 학기 수업을 끝낼 수 있는 거죠. 일, 이 학기 수업을 겹쳐서 듣게 되니 이걸 겹학기라고 부르는 겁니다. 지금 학기가 바뀌기까지 한 달 남짓하였으니 이 시기에 시작하시면 취득기간을 사 개월 더 단축시킬 수도 있겠네요. 두 번째로 최종 학력입니다. 최종 학력에 따라 들어야 하는 수업수를 단축시킬 수가 있어요. 먼저 최종 학력이 대학교 졸업자이시라면 그 학력을 학점은행제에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팔십 학점이 아닌 삼십육 학점, 즉 열두 과목만 이수를 해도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이건 팔 개월 내외로도 과정 마무리할 수 있어요. 정말 빨리 끝낼 수 있죠. 또한 최종 학력이 대학교 중퇴자이셔도 수업 수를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저희 대학교 다닐 때 성적증명서 보면 과목명 옆에 몇 학점을 이수했는지 확인이 가능하실 텐데요. 그 학점을 학점은행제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대학교에서 사십 학점을 채웠어요. 학위를 받기 위해서 팔십 학점을 채워야 하지만 대학교에서 사십 학점을 채웠으니 남은 사십 학점, 즉 열네 과목만 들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대학 학력이 없는 고졸이신 분들은 팔십 학점을 채워주셔야 하고 스물일곱 과목을 들어주셔야 합니다. 총 이 년이 걸리고요. 하지만 이걸 이 년씩 걸리면서 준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격증으로도 기간 단축이 가능하거든요. 예를 들어 십팔 학점을 인정해주는 자격증을 취득해주시면 여섯 과목을 대체할 수 있어요. 한 학기 수업을 단축시킬 수 있는 거죠. 따라서 대학교에서 수업을 이수한 적이 있으시거나 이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취득기간을 단축하고 싶다면 아래 댓글 링크를 통해서 문의 남겨주세요. 얼마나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지, 학점 대비 쉬운 자격증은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취득기간을 두 배나 길어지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교육원 선택을 잘못했을 때예요. 제가 온라인 수업은 교육원에서 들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부 교육원은 수료 기준이 높은 곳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성적 육십 점을 받아야 수료가 가능하다라고 써져 있죠. 이런 교육원은 대부분 수강 비용이 저렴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솔깃해 하시는데요.
그래도 한 번 더 생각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교육원에서 수업을 듣는 사람 모두 수료하기 위해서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교육원은 상대평가인데 모든 수강생이 다 열심히 하게 되면 절반 이상이 꽈락으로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시간, 돈 쓰고 노력도 했는데 다시 처음부터 수업을 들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 직장, 육아로 인해 학점은행제에 할애할 시간이 부족하시다면 수료가 쉬운 교육원에서 수업을 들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온라인 출석 팔십 퍼센트, 시험 응시만 해도 수료가 가능한 교육원이 있거든요. 하지만 혼자서 교육원 알아보기 어려우시거나 내 상황에서 아직 몇 과목을 들어야 하는지 감이 안 잡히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남겨주세요. 어떤 교육원이 쉽게 이수가 가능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시티비 수인 멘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